안녕하세요. 다육이 별당입니다. 지금 키핑장에 왔는데요. 이제 다육이 키운 지 만 이 년을 넘겼기 때문에 이 년 넘겼으면 이 년 전에 분갈이한 다육이들 또, 어, 흙갈이 또는 집을 바꿔줘야 되는데, 특별히 집을 바꿔주거나 분갈이를 해줄 다육이들은 성장을 못하고 있거나 요것들이 요 집에서 불만이 있는 듯하, 듯해 보이는 다육이들은 이참에 뭐 굳이 털어서 뿌리를 뜯어내고 하는 기보다 그냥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잘라낼 수 있으면 그냥 요렇게 쏙 잘라서 새 뿌리 받아서, 새 뿌리 받아서 새로 식재해 주면서, 그래서 요 아이 지금 제시인데, 제시가 저한테서 이 년 가까이 음, 요 빛감과 모양 보여줬는데 이거보다 얼굴이 커졌다가 이번 여름 지나면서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새 뿌리 받으면 더 이쁜 제시로 타-, 재탄생해 주지 않을까 싶어서 옆에 해나님한테 가위를 빌려 가지고 요렇게 잘라버립니다. 굳이 흙을 털고 하면서 뿌리를 보고 이러지 않고 자르면 좀 깔끔하게 더 흙도 뒤집어 쓰지 않고요. 또 당장, 당장 이, 이 뭐죠? 흙이나 뭐나 이거 분류하는데 일거리를 조금 지연시키는 거죠. 요령을 피우는 방법입니다. 어, 아래쪽, 아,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이거 조금 더 목대를 잘라보고, 그래서 얘가 얼굴을 줄이고 있었나 봐요. 빛감도 뭔가 너무 안 예쁘고, 제시가 되게 깔끔한 얼굴인데 올여름 지나면서 하엽도 많이 내고 하길래 분갈이를 새로 해줄 때가 되었나 했는데 목대 이상이 있었습니다. 요거 한번 잘라봐서, 어, 뿌리 받아봐야 되겠는데 이상이 있었네요. 자르면 자를수록 아주 심각한 목대 상태라서 어쩌면 이 아이 건질 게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카메라를 제가 고정시킬 수 있으면 자르는 거 보여드릴 수 있는데 지금 고정이 불가능할 것 같아서 좀 더 파볼게요. 파도 파도 <laughs> 끝이 안 납니다. 아무래도 요 아이 올해 올가을에 성장을 좀 시켜보려고 했던 건 욕심이었어요. 목대가 아픈 줄도 모르고 다육이가, 어, 여름 나기 힘들었다는 걸, 이런 사실 얼굴에 이런, 어, 깨점 같은, 없던 깨점 같은 생긴다고 했을 때 이미 이상 징후가 있다는 거를 캐치했어야 하는데 경험이 부족하여서 몰랐습니다. 그냥 힘들면 이, 이렇게도 되기도 하나 보다라고 시-, 그냥 가볍게 넘어갔더니 결국 예쁜 아이 하나 이렇게 보내는 것 같기도 한데요. 조금 더 잘라볼게요.
예, 얼굴에 가위를 댈 때만 하더라도 상황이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네요. 이렇게 저는 다육이 집사로서 한 가지의 경험이 더 생, 생겼다는 걸로 위로를 해야 할지, 바보 같았던 저의 매주 와서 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아채주지 못한, 알아채지 못한 저의 다육이 관리. 아이고, 이렇게 요 아이는 잎이요. 둘, 열 개도 안 남았죠? 새 뿌리 내줄까요? 시작할 때만 해도, 어, 새 뿌리 받아서 새로운, 어, 성장을 기대해 보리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사느냐 죽느냐 기로에 선 상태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요 제시와 더불어 요 화분에서 거의 자라주지 못하는 다육이가 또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이름은 아마 블랙 체리일 거예요. 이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주지 못하니까 블랙 체리입니다. 자라주지 못하니까 제 관심에서도 자꾸 멀어지고 그랬어요. 근데 올해는 가을 분갈이 때 화분을 바꿔줘야지 하던 때였기 때문에 얘가 그 가장 첫 번째 순위에 왔는데 제시처럼 목대를 한번 잘라 볼게요. 근데 제시 그 가위질 할 때만 하더라도 질감이 어떤 질긴 잘림이었다면 얘는 똑 하고 떨어졌어요. 목대만큼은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음, 다행입니다. 최소한 얘 물관, 채관은 건강한데요. 요 상태에서 그냥 뿌리만, 뿌리만 새로 받아서 성장을 한번 시켜봐서 이름이 블랙 체리니까 블랙도 보고 체리도 보고 원래 이 아이가 이뻐지기로 했던 그 기까지 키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체리는 제 의도대로 되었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새 뿌리가 날 여유가 살짝 생기면서 요 화분 위에서 이름도, 이름도 알 수 있고 블랙 체리였다는 거, 그리고 새 흙과 새 화분에 심어줄 계획이었는데, 어, 제시는 사느냐 죽느냐의 기로에 서게 만들어 버렸고, 이건 뭐, 물론 저의 행위가 잘못된 게 아니라 다육이가 이 상태였다는 거를 몰랐다는 사실이 준 충격이 큽니다. 또 다른 다육이한테로 가위가 찾아갑니다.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이름은 또 블랙, 블랙벨, 레드벨, 레드벨입니다. 예, 레드벨인데 아주 다크한 빨강을, 그죠? 진한 빨강을 물어주는데 얘도 얼굴이 제법 크려다가 하엽을 많이 내면서 얼굴을 확 줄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새 뿌리 받아서 좀 더 큰 얼굴로 바꿔줘야지 했던 계획 속에 속하는 다육이고, 가위가 들어가 봅니다. 이 아이도 그냥 목대 이상은 없이 뿌리만 새로 받, 받으면 되는 상태였기를 똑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물관 채관이 건강한 상태여가지고 한쪽에 덜 잘라졌는데요. 근데 뭔가 그러니까 주변부에 뿌리가 좀 나고 있는 게 제시 상태이면 어떡하죠? 아, 목대가 아니라 그 자구 분리한 몸체에서 큰 뿌리를 낸 그 뿌리들을 제가 잘랐네요. 제가 조금 더 잘라 보겠지만 목대 자체는 이상이 없을 것 같은데요. 카메라 안에서 같이 잘라보면 좋은데 저도 카메라를 들, 들어주는 조력자를 하나 구해야 될까 봐요. 근데 없, 없답니다. 얘는 목대 건강하죠. 요렇게 잘라서 새뿌리 받아서 어, 지금까지 이 년 키웠지만 앞으로 일 년 후에는 어, 이 년 동안 우리에게 보여준 얼굴보다 더 큰 얼굴로 바뀌어주고 또 뿌리도 더 왕성하게 내서 음, 레드벨 다움을 한껏 뽐낼 수 있도록 키워봐야겠습니다. 레드벨 목대 잘랐습니다. 그 다음 제가 순서로 잡은 다육이가 요 다육인데 아라베스크거든요. 층도 많이 내줬고 키도 많이 키웠는데 또 목대도 쑥 올려서 가위가 들어가기 좋은 상태여 가지고 요 아이도 분갈이를 그냥, 그냥 분갈이 해줄 게 아니라 새 뿌리 받아도 좋겠다 싶은 생각에 고민을 살짝 했지만 가위 들어갑니다. 얘는 물도 한번 안 주고 조금 잎장의 탄력 강도가 어, 한 칠, 팔, 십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말랑말랑한데 그래도 한번 잘라 볼게요. 와, 딱 소리 나는 게 목대는 건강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만하면 훌륭하고요. 근데 또 잘라주기를 기다린 것처럼 어, 잔뿌리를 어, 흙 속이 아니라 위에서 많이 내고 있었죠. 얘는 요 자리가 꾸덕꾸덕해지기만 하면 곧바로 분갈이 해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라베스크도 잘랐고, 이렇게 잘라서 이 년에서 삼 년 넘어가는 다육이 키우기 고작 경험 이 년밖에 안 된 다육 별당은 어, 창다육이 이렇게 목대를 살짝 올려주면서 다소 건강하지 못한, 못한 창다육이들은 요렇게, 음, 잘라주면서 굳이 흙까지 털지 않으면서 이렇게 자르면서, 어, 뿌리 내서 분갈이, 올 가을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모든 창다육이가 다 요런 방식으로 커팅이 될 것 같진 않아요. 자칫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건 가위 들어가다가 멀쩡한, 어, 잎장 생채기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탄력 강도가 좋아서, 그리고, 어, 이 아이 분갈이 해준다고 했을 때는 조금 방식이 다, 다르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라준 아이들, 네 아이들 요렇게 잘랐네요. 많지 않았던 요 창다육이들 중에 빨간 흙들을 올린 아이들은 이미 여름 지나오면서 분갈이 해줬던 다육이들이고요. 또 이 중에서 한 번에 다 하지 못하고 성장이나 상태를 봐줘야 되는 다육이 위주로 가을 분갈이 할 예정인데요. 제시, 아유, 진짜 갈아채줬으면 좋았을걸. 요 아이 꼭 살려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육이 만 이 년 키우면서, 어, 뭐가 옳은지 뭐가 정도인지는 모르지만 많은 영상 보고 또 요만큼 키운 경험치로 이 년 되고 재분갈이 해주는 거를 저는 또 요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